기업체 초청 간담회가 지난 15일 종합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간담회에는 평택시장을 비롯한 18개 업체 대표자 등 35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업 애로 처리 결과 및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애로 및 건의사항 청취, 기념사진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기업의 어려움을 청취 및 해결하기 위해 오는 1월 27일부터 기업체 현장 방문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말했고, 평택시 관내 기업의 경영자원 자금 지원을 위한 기업 지원 사업 예산도 전년도에 비해 200% 증액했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이날 간담회의 애로사항은 공장 증설, 대중교통 확대 등 40건의 사항이 다뤄졌습니다.